네, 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첫 주일 큰 은혜 받으시길 소망하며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은혜와 사랑 또 감사 나누는 복된 주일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후 예배는 목장 연합 예배로 드립니다. 예배 후에 목장 모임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남은 올 한 해 동안 전도의 축복이 있길 소망하며 신자 작정서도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침을 깨워 영적으로 건강한 삶을 위한 새벽 기도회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토요일 새벽은 공식적인 기도회는 없지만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분들은 본당에서 기도 드리실 수 있습니다. 즐겁고 은혜로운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잘 진행되어 왔고요. 중부와 청년부 수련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중고등부 수련회가 팔월 구일과 십일 이틀 동안 열리고 청년부 수련회는 팔월 십오일부터 십칠일째 진행됩니다. 후원해 주실 분들은 곽용남 교육위원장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식입니다. 작은 목자분들 모임이 오후 예배가 끝나면 있겠습니다. 제삼 남전도회와 제사 여전도회 원래회가 오전 예배 후에 있겠습니다. 비전 이공이이 위원장분들 모임은 오후 한 시 당회실에서 있도록 하겠습니다. 교역자 휴가 소식 전해드립니다. 문보원 목사님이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육일까지, 그리고 하명준 전도사님이 팔월 육일부터 십삼일까지 휴가에 들어가십니다. 온정자 권사님께서 오늘 아름다운 꽃꽂이로 섬겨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인국 원로 목사님 댁에서는 양파를 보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은 마곡 장로팀 분들의 섬김의 손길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